이 사람이 잘못 생각하면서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오늘 이조교사 나랑 만났는데 한 삼십, 한 몇 분이 늦었던 거야? 그지? 그런데 오늘로서 내가 볼 때는 한 우리가 여섯 번 정도를 만났어. 여섯 번. 근데 매번 뭐 십 분, 십오 분 약속에 대한 개념이 없을 수도 있지만 경마라는 거는 일 초 아니면 영 점 영영 몇 초의 코 차이로 순위가 바뀔 수 있다는 건 시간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뛰어나야 되는 거라고. 세상 살면서 내가 생각하는 어떤 기준에 대한 부분은 그런 작은 약속이라는 부분에 어떤 게 신뢰라는 거고, 시간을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예의는 필요로 한 거지. 시-, 오늘 이 예의하는 거는 꼭 우리가 시간이라는 하나의 정말 틀에 의한 예의가 아니라 세상 살면서 나의 예의와 당신의 예의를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은 돼야 된다는 얘기지.
조교사에게 마주는 가뜩이나 어려운 사람인데 본의 아니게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말았다. 휴양 갔다 온 말들이 더 좋아졌단 얘긴 꺼내지도 못했다.
그래, 조심히 들어가.
네.
어, 그래.
먼저 가세요.
어, 주말에 또 보자.
네.
어, 그래, 들어가.
안녕히 가세요.
어.
네.
참 긴 하루다. 조교사란 직업에 따르는 책임과 각오가 신영 씨는 요즘 무겁다.
엄마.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때?
어, 그러니까.
아니, 뭐 내가 보기에는 흉내만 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핸드폰 충전기.
어.
귀여워라. 이건 뭔데?
근데 가만히 있어. 마스크, 또 화, 화장기.
마스크? 마스크 써야지.
그러니까, 그러니 소임한테 안 가봐야지. 그래도 사람.
아니, 좀 이따가 해주고.
어.
이거 내가 밀대로 싹 밀어줄게. 아니, 청소기.
저, 저, 저 잘랐어요.
엄마가 일하시는 곳은 처음이다.
이 쓰름에 밀어야지.
아이, 그 쓸고 나서 밀어야 된다니까.
근데
응.
엄마는 얼마 전부터 건물 청소 일을 시작하셨다.
청소기가 더 불편해. 이걸 그리 닦는 게 아니라 나라라니까.
더 잘하는데 뭐.
아이고, 아이고, 참. 아이고, 내가 못 사는 기가. 하지 마라 했다. 하지 마라 했다.
당신은 해도 자식이 하는 건 못 보신다.
말, 말을 안 들어요, 저렇게?
내가 쟤한테 이럴 수가 있어야 돼. 됐다, 됐다. 이게 아니라니까.
용돈을 드리는데도 굳이 청소 일을 하시겠다는 걸 보면 신영 씨 고집은 엄마를 닮았지 싶다.
마방에서도 잘 안 하시는 일을.
아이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어?
야? 그
아니 마마에서 나 청소는 안 하죠. 제가 청소하고 못 하는데.
내가 하면 된다.
아, 해줄게 해줄게.
아이고 참, 내, 내가 내가 그
원래 빗자루도 면허가 있어요.
어?
빗자루도 원래 이게 좀 더 길어야 돼 사실은. 나무를 너무 짧게 붙였네.
내가 내가 니를 그렇게 보면 안 돼. 내 이발을 너무 많이 니 그런.
삼 년 전 암투병을 하신 엄마다. 내색은 않지만 먼지 마셔가며 일하는 걸 보는 게 신영 씨 입장에서 좋을 리 없다.
아니 하지 말라고 해도 뭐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지 않냐 그러시는데 어떡하겠어요.
음, 음.
뭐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니까 하면 더 힘들어 하시니까 그냥 또 하라 그러죠. 그냥 잘 하신다고 그냥 기분이라도 좋게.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따낸 자리라며 자랑이 늘어지셨더랬다.
바로 저기 오늘 내일 태풍 분다 하니까 서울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바로 가? 어.
아니 마음이 안 편할 것 같아.
태풍 소식에 마사가 걱정돼 집엔 못 들를 것 같다.
여기 안쪽.
어, 어, 왜?
여기. 여기가 잘하는 집이야?
어, 제주복 옛날부터 알았네.
손수 못 해먹이는 대신 밥 한 끼는 든든히 먹여보내고 싶으시다. 어려서부터 대찬 딸이긴 했어도 어머니에게 신영 씨는 하나밖에 없는 막내딸이다. 게다가 하는 일이 험해 늘 걱정이 앞선다.
엄청 맛있겠는데? 지금 우리 엄마가 잘하는데.
따님이 이런 거 뭐 곡요리 뭐 이런 거 해산물 같은 거 좋아해요?
예, 마산 알았어.
이게 뭐지? 전어인가?
응.
전어? 전어철이라 그런가?
요새 전어철이다.
맛있는데?
맛있어?
응.
곁에만 있었어도 엄마가 번 돈으로 매일 맛난 음식 해먹일 텐데 싶다.
진짜 가장 역할을 하고 음, 항상 감사하지. 내가 아팠을 때도 내가 그 많은 모든 병원비라든지 지가 다 해줬고, 내가 되게 항상 어려울 때면은 지가 그 열심히 번 돈을 엄마한테 많이 항상 보내줬지.
어머님 어떠세요? 어머니 마음 어떠세요?
어느 부모가 자식 돈 받아 쓰는 그 마음이 항상 좋으면서도 항상 마음이 아프죠. 진짜 그거는 내가 할 말 없지. 내가 우리 식구들한테 내가 할 말이 없는 사람이야. 진짜. 아휴, 그런 게
기수 시절 신영 씨가 다쳐가며 번 돈으로 병을 고친 게 엄만 한이라신다.
지나간 이야기예요, 이제.
그래 지금은 살았어.
딸이 구해준 생명이니 더 오래 건강하고 싶어 엄마는 일한다. 며칠 뒤, 주말도 아닌데 장안소가 분주하다.
오십이? 괜찮대. 나 위에가 많이 나가서 적게 나갈 줄 알았더니. 아, 괜찮아. <laughs>
신영 씨가 고대하던 장산돌풍의 주행검사가 있는 날이다.
뭐 발주는 똑바로 나가는지, 그 여러 말들이랑 잘 어울려 다니는지, 그 일 분 칠 초 안에 천 미터를 뛸 수 있는지 그런 이제 시험을 봐야지 경주마가 될 수 있어요. 시험에 합격을 해야지.
수험생으로 치자면 기본기가 탄탄한 말이라고 할 수 있다.
안장 봐봐. 좀 뒤로진 것 같지 않아?
시험을 치르는 건 말인데 초조해하는 쪽은 신영 씨다. 마치 수능시험 치르러 가는 자녀를 배웅하는 엄마 같다.
일 번. 네.
일 번을 달고 시험장으로 향하는 장산돌풍.
하얀색 모자.
번호대로 들어와주면 소원이 없겠지만
왜 갑자기 카메라 앞으로 몰리고 그래?
주로에서의 첫 질주인 만큼 무사고로 완주해주길 더 바란다.
오.
출발과 동시에 선두에 자리 잡은 장산돌풍.
세영이가.
곧 선두를 치고 나온 삼 번마와 접전이 벌어졌다.
어, 어, 저 왜 저래 저거? 삼 번. 삼 번 뭐야 저거?
본 경주 때 못지않게 긴장감이 가득한 대기실.
삼 번 뭐지 저거?
팽팽한 접전 끝에 장산돌풍은 아쉽게도 일 등을 놓쳤다.
삼 번 뭐지 저거? 잘했어. 삼 번 뭐냐 저거? 어?
기대했던 성적은 아니지만 주행검사는 무난히 통과다.
어때 세영아? 어.
그러나 후반 레이스가 부진했던 이유는 찾아야 한다.
괜찮고 좋은데요.
어, 어때?
진짜 겁을 먹어서 그런지 그 중간을 잘 못 들어요.
중간에 잘 못 들어간다고?
아, 아까 선배 선배 그러니까 라스트를 힘이 있는데 그거 못 들어요.
라스트는 어떤데? 어. 아, 못 들고 간다고?
예, 못 들어요. 아니요. 힘은 있는데 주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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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자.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찾아봐요.
음.
능력이 워낙 저희 생긴
말이 힘은 남아있는데 그 여러 마리랑 어울려서 좀 겁을 먹어가지고 그 조금 병행 조교를 해서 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실경주 나가기에는 아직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먹는 걸 보니 적잖이 긴장했던가 보다. 다른 말에게 겁을 집어먹고도 기수를 떨어뜨리지 않고 이 위로 시험을 통과한 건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다. 며칠 뒤에 있을 데뷔전도 성공적으로 치러낼 거라고 신영 씨는 믿는다. 구월 둘째 주 일요일. 대망의 하루가 밝았다.
Nice to meet you.
급한 호출을 받은 신영 씨.
지금 미국에, 미국 어디 계시는 거예요?
미국 오리건주에서 왔다는 여성 조교사와의 짧은 만남이 주선됐다.
State are you from?
Oregon.
예, 오레곤주.
어,
I'm the only the person to, and I'm the and the first woman to become the trainer in the history and the, in the history of Korea.
Just, just be sensible to the horses. Think about the horses.
항상 말을 생각하고 말에 대해 신경 써.
미국, 호주, 영국 등에는 여성 조교사가 많다. 최다승 조교사로 승승장구하는 외국의 여성 조교사들 소식을 접할 때마다 신영 씨는 은근 부럽기도 하고 오기가 발동하기도 한다.
Thank you. Bye, see you. Thank you. 동양에서는 이제 뭐 이게 좀 거친 직업이고 남성들의 전유물이어서 그 여성들이 없었어, 이때까지. 근데 그래서 뭐 오죽했으면 동양에 저 혼자겠어요? 근데 이제 동양에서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천 미터 경주 준비가 시작됐다.
장산 돌풍이요.
체중 검사부터 하는 장산돌풍. 주행 검사 때보다 이십 킬로그램 빠졌다.
그만 신경 써. 너무 많이 신경 쓰면 더 못 뛰어.
다음에 고데기 갖다가 쫙 펴.
어? 고데기 갖고 펴?
트랙터.
자갈 이거 하나 더.
경마 팬들에게 첫 선을 보이는 자리다. 예쁨 받고 싶은 건 당연지사. 그러나 경주마는 결국 성적이 좋아야 팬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다.
그동안 눈여겨본 녀석의 질주 본능을 신영 씨는 믿는다.
저 역시도 조금 긴장은 되네요. 데뷔전이지만 걱정도 되고 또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장산돌풍은 신입 마주에게 위탁받은 첫 말이다. 그래서 신영 씨 역시 조교사로서 시험 무대에 서는 기분이다. 경주가 시작됐다. 출발은 다소 늦었지만 전력을 다해 선두를 치고 나오는 장산돌풍. 초반 레이스는 순조롭다.
일 번, 칠 번, 십 번 순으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먼저 사 번 선하고 있는 이 번 마 김정준 기수의 그린 에너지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우승이 코앞이다.
장산돌풍 안쪽에서는 오 번 마 타이거로열, 외곽에서 사 번 마 데뷔베리 출전을 표현하고 있고 가장 안쪽 일 번 마 김혜선 기수
그러나 경주 후반 들어 조금씩 뒤처지는 장산돌풍.
선두 이 번 마 김정준 기수의 그린 에너지, 안쪽에서 오 번 마 타이거로열 시작합니다. 오 번, 이 번, 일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 오 번 마 타이거로열, 오 번, 이 번, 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끝내 뒷심을 발휘하지 못하고 육 위로 경주를 마무리 지었다. 신영 씨 아쉬운 마음에 화면에서 눈을 못 뗀다. 그래도 첫 경주를 치른 말이니 따뜻하게 맞아줘야 한다.
야, 수고했다. 말 어때?
아, 괜찮은데 오늘 체중 많이 빠, 빠져가지고 옆에 버티지를 잘 못하네.
어.
암말이라 경주를 앞두고 예민해졌던 모양이다.
이거 조금 불려갖고 한 사백오십 대 맞춰서 타자, 다음에는. 어, 고마워. 수고했어. 데뷔 전에 그래도 좀 기대를 많이 받고 있단 말이라, 어, 뭐 입상을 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아직 경주 경험이 없고 이번에 조금, 음, 그 경주 준비하느라 말이 좀 예민해가지고 체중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성적이 뭐 썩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그 주행 자세나 이런 걸 봤을 때 아주 앞으로는 희망적이라는 거.
희비의 쌍곡선이 늘 교차하는 곳이 경마장 아니던가.
어쩔 수 없죠.
속상해서 울고 있는 건 아닌지 장산 돌풍양을 달래주러 왔다.
얼굴 한번 보여주고
입맛 없어하진 않는 걸 보니 역시 씩씩한 놈이다.
다음에는 꼭 일 등 오자.
훈련 때 보이는 근성이 기수 시절의 신영 씨를 연상케 하는 장산돌풍.
다음엔 일등 오자. 말이 알아 듣는 것 같은데. 응? 정신 차리고 다음번에는, 다음번에는 일등 와야지. 응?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건지도 모르겠다.
또 일등 와야지.
기수 때부터 조교사를 꿈꿔왔던 신영 씨. 조교사로 데뷔한 지 갓 일 년을 넘긴 지금 신영 씨에겐 또 새로운 꿈이 생겼다.
경마 자체가 그 동네 축제고 그 나라의 축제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인식이 돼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어, 경마의 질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선진화 돼가고 있는데, 그 경마 문화 자체는, 사람들이 즐기는 문화 자체는 조금 많이 아직까지는 후진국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 외국 경마의 이 분위기나 이 축제 분위기가 되게 이제 부럽고, 어, 저희 나라도 충분히, 어, 이 경마 자체가 이 큰 대상 경주가 우리나라의 어떤 큰 축제가 될 수 있는데 너무 그 갇혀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왕실 스포츠로 출발해 축제 문화로 자리 잡은 영국처럼 경마에 대한 인식이 바뀔 수 있게 경마인의 한 사람으로서 일조하고 싶다.
이거 기예요. 솜을 가득하게 넣고 타세요.
아니, 소리, 소리에 그렇게 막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
뒤에서 파다닥 오면 놀랜다며.
말 지나가면.
말 지나가면? 많이 컸다. 이거 엄청 큰 건데? 얼마나 작았는데? 기대하겠어. 이 혈통이 못 땡겼거든요. 한 마리도.
그러게.
응, 그때 맡아서 타라 그럴 테니까 나라시나 잘 시켜놔요.
십사 조 마사에 신입 말들이 들어왔다.
잘 가네.
처음 말이 들어오면 그 말의 성격과 주행 습성 등을 꼼꼼하게 파악해야 한다. 선수를 제대로 알아야 맞춤식 훈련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분 아세요, 진짜? 제가 그 목장에서요, 막 말들하고 뛰어노는 거를 보고 있을 때 사온 말인데 과천 여기 경마장까지 와서 이렇게 훈련을 받고 이렇게 경주로에 와 있는 거 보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감동이라 그럴까요? 아우, 되게 오늘 처음 주로에 나오는 거 보니까 되게 감동적이에요. 학교에 처음 그 수건 달고 학교에 그 선생님 따라 학교에 졸졸 가는 그런 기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부모님들이 그때 되게 감동적이라 그러더라고요. 감격스럽고.
머지않아 녀석들을 향해 쏟아질 경마 팬들의 환호와 갈채가 귓전을 울린다. 기분 좋은 상상이다. 경마를 두고 인생의 축소판이라고들 한다.
입술 한번 까줘야겠다. 깻잎머리. <laughs> 아이고, 가름마.
기수 시절이 첫 번째 경주였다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신영 씨는 지금 두 번째 경주 중이다.
듀마. 이름 이쁘죠? 듀마. 오, 눈곱.
말이라면 인생을 걸어도 좋을 만큼 사랑한다. 승부욕이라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자신이 있다. 거침없이 질주하는 젊음. 조교사 이신영이 아름다운 이유다.
어, 스타하죠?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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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